문재인 정부가 첫 특별 사면을 추진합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사면을 하겠다는 방침인데요. 세월호 집회를 비롯해 주요 시국 시위에 연루돼 처벌받은 이들이 포함될지 관심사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첫 특별 사면이 조만간 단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업 회장 등 주로 경제사범을 사면했던 이전 정부와 달리 세월호 시위, 사드 반대 시위 같은 주요 시국 사건으로 처벌된 이들이 대상자가 될 전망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최재원 부회장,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을 포함한 경제인들을 대거 사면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역시 취임 첫해 정몽구 현대차그룹 회장 등 대기업 총수들을 사면했고, 이듬해엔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를 앞세워 이건희 당시 삼성그룹 회장을 특별 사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면에는 경제사범은 배제될 것이라는 관측에 무게가 실립니다. 법무부는 일선 검찰청에 공문을 보내 대상자 검토를 지시하며 구체적인 방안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사면 심사위원회를 지금 구성을 일단은 해야 되고요. 그 다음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언제 사면을 실시한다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사면은 빠르면 이번 성탄절에, 늦어도 오는 설에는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2015년 민중총궐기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징역 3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 등 주요 시위 사범들이 명단에 이름을 올릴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거론됩니다.